가게 사는 증시 각도기.
가게사는 증시 각도기. 네, 안녕하세요. 젊은투자 증시 나침반 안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잃지 않는 투자 곽상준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지개벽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천지개벽이죠.
이 정도면요?
저희 각도기티비 그동안에 보면 저희가 어떻게 컴퓨터 그래픽, 야, 이제 곧 춤을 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비티에스들처럼. 네, 네,
<laughs> 약간 시작부터 좀 오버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네.
어떠신지 의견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정신, 정신 좀 산란하실 것 같아요. 사오십 대 분들은.
네.
젊으신 분들은 좋아 좋아 이러고, 어, 나이 좀 되신 분들은 <laughs> 복잡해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네, 일단 멋진 한옥 배경으로 일단 해봤는데요.
네, 이거 저희 밖으로 나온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컴퓨터 그래픽이에요.
네.
<laughs> 참 역사적인 첫 컴퓨터 그래픽 런칭이었습니다. 네.
네, 저희 이런 것도 이제 사용할 줄 아는 것 같습니다.
아, 사상 최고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기념으로다.
<laughs> 많이 배웠어요.
<laughs> 뭐 겸사겸사해서, 어, 저희가 진단을 받아봤는데, 어, 장비가 나쁜 것은 아니었다라는, 지나치게 쓸데없이 좋은 장비를 쓰고 있다라는 소리 들었죠?
네. 네. 음. 그쵸. 그래서 활용을 못하고 있다고.
실력, <laughs> 실력도 없는 놈들이 무슨 비싼 장비를 쓰고 있느냐.
<laughs>
<laughs> 부끄럽습니다.
네.
네, 네. 좋은 것만 사면 저절로 되는 줄 알았어요.
오늘
사실.
그쵸.
비싼 건 저절로 지가 다 알아서 해줄 줄 알았지.
아, 이거 생각보다 하는, 조작하는 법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뭐 크로마키 하는 법이라든가 뭐 모르던 세계가 이렇게 많았나 싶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어렵고, 어, 그걸 이제 배웠고요.
음.
우리 또, 그래도 여전히 저는 까막눈입니다. <laughs> 디지털. 디지털 투자를 하자고 하면서 디지털 까막눈. 아, 참 어렵네요. 네.
그래도 일주일 전에는 조선시대 배경이었는데 오늘은 약간 의미가 다른 조선시대 배경 느낌이죠.
음. 네. 아, 네, 이십일 세기, 예, 이십일 세기 조선이죠. 네.
네, 오늘 시장은 코스피는 조용했습니다.
음, 맞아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 기록을 했고요.
으흠.
코스닥은 플러스 영 점 오칠 퍼센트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른 종목이 많죠.
네, 맞습니다.
음.
일단 네.
따뜻한, 따뜻한 보합이었어요. 따뜻한 강보합. 음.
그랬죠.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네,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피에서 삼천팔백억 매수했고요.
음.
코스닥에서는 백이십억 매수했습니다.
네.
외국인들은 오늘 코스피에서 칠백억 매도, 팔백억 코스닥에서 매수했고요.
음. 음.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많이 팔았습니다. 코스닥에서 삼천억 매도, 코스닥에서는 칠백억 매도했습니다.
음, 네.
네, 오늘 업종 상승률 일 위는 섬유의복이었고요.
네.
이 위는 종이 목재였습니다.
네.
네, 종이 목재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펄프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오월 달까지만 일단 봤어도 국제 펄프 가격이 톤당 구백이십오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네. 아, 많이 올랐네요.
네, 포장지의 주 원료인 폐골판지, 요거는 이제 킬로그램당 백십육 원 정도인데요.
음.
전년 대비 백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여기에 뭐 온라인 쇼핑 많이 늘었잖아요.
음흠.
그러면서 택배 물량도 증가를 하면서 오늘 제주주의 상승을 좀 이끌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대체적으로 아직까지 여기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렇게 썩 비싼 가격은 아니다. 오늘 오른 것들이 아주 썩 비싼 가격은 아니다라는 걸 역시 부-, 시장 분위기가, 어, 오늘도 이제 그런 쪽 그 거래를 잘 하시는 분들 만났는데 너무 음.
그쵸.
여유로워.
음,
어, 삶이 너무 여유, 생각이 너무 여유로워져 있어.
네, 그렇군요.
네. 음.
예, 역시나 싼 주식들을 잘 공략하는 거가 필요하고 이익 증가는 싼 주식을 잘 공략하기를 계속해서 당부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하나금융투자 이제 윤재성 연구원님에 따르면 아시아에서 석유화학 시황이 반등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네.
오늘 화학주들도 많이 좀 반등을 했는데요.
음.
일단 스판덱스, 요거는 이제 다른 게 빠져도 스판덱스는 항상 유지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강세 유지된다고 합니다.
네. 네.
의류 수요 강세뿐만 아니라 혼용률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일단, 어, 요가복에서 일반적인 혼용률이 칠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인데요.
네.
최근에 브랜드 제품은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 스판덱스 혼용률이 올라갔습니다.
음, 네.
거기다가 뭐 속옷, 속건성 소재 등도 모두 혼용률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렇지.
그러면 스판덱스 수요가 많이 늘어나겠죠?
네.
네.
혹시 입으십니까? 메리야스라고도 불리는 속옷. 옛날 일명 난닝구.
그쵸. 네. 네, 입죠.
입어요?
네.
어, 옛날엔 순 면을 입었지 않습니까?
네.
백 퍼센트 뭐 백양이니 쌍방울이니 백 퍼센트 면. 이 백 퍼센트 면을 굉장히 강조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약간 이런 약간 스판성으로 속건, 속한? 뭐라? 속건 하여튼 뭐 그런 거 입지 않습니까?
네. 속건성 소재. 그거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 네, 요- 그게 요즘에 아주 인기가 많죠.
예, 그, 예, 그거, 그거 입나요? 아니, 본인이 입으시냐고요?
아, 저도 입습니다.
야, 나침반에 입으면 다 입는 겁니다.
<laughs>
보통 잘 안 쓰잖아요, 나침반은.
그쵸.
네.
네.
나만 바꿔 입으면 되겠네. 근데 요즘에는요, 양복도 좀씩 늘어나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양복을 저는 약간 타이트하게 입는데 너무 고마워. 타이트하게 입는 입장에서 옛날에 단추가 안 닫히는 경우가 가끔씩 있었는데 말이죠. 요즘 닫힙니다.
음, 그렇군요.
땡겨져요. 자신 있게 땡기고 있죠.
음.
<laughs> 네.
네, 일단 아까 업종 상승률 일 위가 섬유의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렇게 섬유 의류가 많이 팔리면 좋은 거는 이제 의류업체들도 좋지만 그 전단에 합성 원료 만드는 회사들도 좋겠죠.
음. 그렇지. 네.
네, 그래서 대만의 엠비 라텍스를 만드는 난텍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음흠.
여기는 뭐 조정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네, 네.
전주만 해도 주간 십오 퍼센트나 급등을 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저도 뭐 지난주에 내내 이거 보면서 난텍스는 왜 자꾸 가는데 우리나라 업체는 왜 이렇게 안 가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아, 그때 우리 금호석유에 대해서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자는 톤으로 말하지 않았었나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예, 왜냐하면 이, 이 천연고무도 지금 대강대강 다 잘라가지고 지금 천연고무가 가격이 고공행진을 꽤 오랫동안 할 것 같고, 그러면 합성고무 가격이 오를 것이고 등등등등 하면은 나쁠 건 없다.
예.
얘네 그리고 가, 가격도 빠졌으니까 괜찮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결국 올랐네요. 빠르게.
예, 오늘은 좀 올랐습니다.
예. 음.
네, 일단 국도화학이 구 퍼센트 올랐고요.
음.
어, 금호석유가 오 퍼센트, 롯데케미칼이 한 이 퍼센트, 효성티엔씨는 오히려 오늘 한 영 점 팔 퍼센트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음. 네. 제가 이 정도까지 얘기하는 거는 보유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 정도로 얘기하는 거예요.
음, 보유하고 있으면 아예 안 말했죠.
어, 저는 항상 겁나서 보유, 어, 아, 보유하고 있는 얘기는 잘 얘기를 안 하죠.
네.
무척 약오르다는 얘기예요, 사실상. 음, 입으로만 했어, 주식을.
음, 그래도 지금까지 사실 빠진 게 좀 많아가지고 오늘의 반등으로는 아직 그 주주들의 속이 후련하기 좀 아직 이른 것 같습니다.
아, 음, 그렇지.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삼성전자 소폭 올랐는데 하이닉스는 좀 빠졌거든요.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노무라 증권에서 일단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네. 음,
직원들에 대한 주식 보상 비용 그리고 그 보너스 지급 등으로 일회성 비용이 좀 있어서 영업이익을 이 분기에 영업이익을 기존 추정치 대비 한 이천오백억 정도 깎아서 하향 전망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흠,
그래서 이 점 칠조 원 정도로 전망을 했는데요.
음흠.
어, 오늘 그래서인지 외국인 매도가 좀 나오더라고요.
네. 많이 빠졌어.
하지만 이제 예, 근데 뭐 컨센서스가 낮은 건 아닙니다.
네.
그 컨센서스는 이제 이 점 칠조 원 정도로 이, 어, 이 노무라에서 전망한 것보다는 소폭 낮은 수준이거든요.
음,
그래서 노무라 컨센보다 높으니까 뭐 그렇게 뭐 많이 깎은 것도 아닙니다.
네. 네. 음흠.
네. 그리고 이제 삼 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를 보면은 오히려 컨센서스가 사조인데, 증권사 컨센서스가 사조인데 노무라는 사 점 사조 원을 전망을 했습니다.
네. 음흠.
그러면서 이후로는 디램과 낸드의 평균 판매 단가가 전 분기 대비 각각 십이 퍼센트씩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전분기 대비 올라가는 일이 사실 별로 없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반도체는 뭐다? 집적도다.
네.
집적도가 높아지면 질수록 한 판때기에서 만들어지는 수량이 기하급수 가까이 늘어나요. 조금씩 이 판때기를 줄일 때마다.
네.
그러니까 어, 그렇게 감안해 보면 가격이 뚝뚝 떨어지는 게 정상인데 올랐다는 건 굉장한 수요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겠죠.
네. 뭐 반도체 가격이 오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짧게보다는 장기적인 반도체 가격도 중요하잖아요.
음.
당장 뭐 삼 분기에 좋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막 올라가진 않잖아요.
네. 음흠.
항상 뭐 이제 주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반도체주들은 한 육 개월 정도 선행 반영한다고 생각하면 뭐 일단 내년도 초에, 초에도 좀 반도체 주가, 아, 반도체 가격이 좀 좋아야지 삼성전자 반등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삼성전자는 휴대폰도 좋아야 돼요.
그렇죠.
예, 그게 커요.
네.
제, 왜냐면 샤오미, 아니 샤오미는 화웨이 자리를 너무 많이 잃었어. 거의 어, 점유율 증가율이 없어요. 샤, 샤오미가 얼마가 빠졌더라? 십몇 십팔 퍼센트인가 하다가 완전 박살났거든요. 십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그걸 오포, 비보, 샤오미가 다 갖고 왔어요.
네.
아, 화웨이, 샤오미랜다.
그렇죠.
화웨이, 화웨이 뺏긴 거를 못 갖고 갔어요.
삼성이, 삼성이 많이 못 가져갔죠. 예.
그것이 굉장히 아쉬운 대목이에요, 사실. 올해 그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는 회사죠. 잘하고 있는 뭐. 네. 주가가 일월 달에 많이 올라서 못 올라가는 거지 뭐. 음.
음, 네. 그리고 모두투어 관계자에 따르면 내년에도 여행 수요 회복이 좀 어려울 것이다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모두투어가 창사 이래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실시를 했다고 하는데요. 대상은 전 직원 구백구십 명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은 유급휴직을 유지, 유지를 하다가 이달부터 무급휴직으로 전환을 했다고 하고요.
어허. 음.
최근에 이제 업황이 개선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내년에도 보수적으로 본다면 여행 수요가 회복되기에는 아직은 좀 어렵, 어려울 것 같다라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음흠. 네. 음.
최근에 이제 델타 바이러스 확산세에 더해서 내년도까지 이렇게 전망에 대한 우려가 나오다 보니까 오늘도 좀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음. 음흠. 음.
모두투어가 이 퍼센트 초반 하락을 했고요. 하나투어가 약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경에서 펀드매니저 대상으로 서베이를 좀 했다고 합니다.
네.
삼 분기에 기대 업종이 뭐냐?
음흠.
답을 뭐라고 했을까요? 펀드 매니저들이.
뭐 자동차지.
네.
네, 자동차.
<laughs> 예, 자동차와 반도체였습니다. 네, 국내 스물네 개의 자산운용사의 펀드 매니저 약 백삼십이 명 정도를 대상으로 했고요.
네.
이 중에 삼십이 퍼센트가 자동차를 삼 분기 유망 업종으로 선정을 했고요.
음. 네.
반도체는 삼십 퍼센트가 선정을 했습니다.
음, 네.
자동차를 선정한 이유는 공급 부족에 따른 자동차의 판매 가격 급등, 그리고 반도체를 선정한 이유는 반도체의 평균 판매 단가 상승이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뭐 또 가치주와 성장주 뭐가 더 좋을 것 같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성장주가 우세할 것이다 라는 답변이 가치주보다는 좀 많았고요.
네. 네.
조정 우려가 좀 큰 커 보이는 업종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는 화학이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답을 했고요.
음. 음.
화학이라고.
네.
이십일 퍼센트는 해운, 이십 퍼센트 정도는 바이오를 선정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 이유로는 이제 과도한 주가 상승으로 업황을 이미 선반영한 점, 그리고 벨-, 높은 valuation 등을 거론을 했습니다.
예. 음. 어, 나침파님의 하반기 기대 업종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뭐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뭐 한 오월 달부터 얘기했던 것 같은데 좀 빠른 감이 있지 않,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자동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그러세요. 네, 저는요.
네.
저는, 저는, 저는 음식료 오엘이디 좀 더 더 파고들죠.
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저는 휴대폰.
그렇군요.
휴대폰이야. 이제부터는.
음, 그쵸.
이제부터는 휴대폰이지.
오늘 휴대폰 주가도 좀 반등을 보이더라고요.
네.
저도 근데 뭐 조금 더 깊이 들어가자면 자동차 완성차 업체보다는 자동차 부품주 중에 좀 큰 주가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지금 뭐, 그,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는 차들이 있으니까 그런 쪽에서 계속 판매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업체들은 자동차 업종에선 잘 보셔야 되긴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 관련된 소식 말씀을 드리면요.
음, 네.
미국에서 굉장히 판매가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십칠 일에 현대차가 공개한 미국 현지 판매 실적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제네시스의 미국 누적 판매량이 만 오천이백사십 대였다고 합니다.
음. 어, 연간 기준으로 삼만 대네. 네.
네, 작년에 판매했던 게 오천팔백 대 정도였거든요. 이에 비해서 한 세 배가량 정도 된 거고요.
네. 네.
차종별로는 지브이팔십이 팔천삼백육십 대, 지칠십이 삼천육백팔십 대, 지팔십이 이천사백사십 대 순으로 많이 팔렸습니다.
음. 네.
예.
예.
지칠십은 작년 판매량과 좀 비슷했고요.
어?
근데 이제 신모델 지브이팔십이 타이거 우즈 효과에 힘입어서인지 많이 팔렸습니다.
음. 음. 네. 네.
지팔십도 작년에 두 배가량 판매를 했고요.
음.
여기서 이제 국내에서 지팔십 다음으로 많이 판매되는 지브이칠십 수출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제네시스 미국 판매는 뭐 올해 역대급 실적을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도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어, 하반기에는 이제 제네시스가 이제 완성차 브랜드 중에 가장 많은 네 종의 신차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삼 분기에 이제 지팔십 이 전기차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음. 네. 네.
이지엠피 플랫폼을 활용한 지브이육십, 이것도 전기차 모델이고요.
음. 음.
지브이팔십의 연식 변경 모델, 그리고 지구십의 완전 변경 모델 등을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네.
기아도 이제 하반기에는 사전 예약 삼만 대를 기록했던 이브이식스 굉장히 인기 많았잖아요.
음. 네.
출시 예정이고요.
다만 이제 오늘 자동차 관련주들은 좀 하락을 했습니다.
네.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각각 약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동안 워낙 좋았으니까. 근데 이제 저기 뉴스에 있어서 약간 우리가 이제 가려들으셔야 할 게 있는데, 지난주 송선재 연구원하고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 없던 모델을 넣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판매가 느는 게 정상이에요. 아, 안 늘었으면 망한 거예요.
그렇죠. 음.
어, 망한 건데, 어, 늘는 건 정상적이고, 왜냐하면 지브이 팔십 더 들어갔고 지브이 칠십도 사실은, 어, 신모델로 더 들어간 거니까 지공, 지팔십이 두 배 판매됐으니까 두 배 정도 늘은 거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네.
예, 근데 이제, 아, 그 모델이 늘어나서 한 세 배 정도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간 기준으로 만 오천 대 삼만 대니까, 삼만 대니까 괜찮은 수준이다라고 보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계속해서 얘기를 한번, 아, 저기 우리 김필수 교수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제네시스를 분사할 것이냐 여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분사한다는 거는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있다는 거고, 먹혔다는 판단이 들면 분사를 할 겁니다.
음.
그러면 그 부분도 현대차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뉴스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이게 일종의 저것처럼 되는 거예요. 뭐지? 도요타의 어, 렉서스, 혼다의 아쿠라, 어, 아큐라인가 아쿠라인가.
아, 렉서스요? 음.
아쿠라 망했지. 예, 어,
음. 처음 듣네요. 아쿠라?
어, 몰라요?
네.
아, 역시 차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군요. 그, 저기, 닛산은 인피니티?
아, 네. 그건 압니다.
예, 예, 진- 그, 아쿠라, 그러니까 아쿠라 실패한 거지. 아쿠라가 차는 굉장히 좋아요. 그 뭐냐면, 혼다의 고급 모델, 어, 그 레전드 있잖아요.
음.
레전드란 차가 있어요.
음.
우리나라에 그 레전드란 차가 미국에서는 아쿠라 이런 걸로 나갔었죠. 근데 그게 제대로 자리를 못 잡았어.
음, 그렇군요.
예, 제, 제대로 자리를 못 잡고. 근데 전략은 아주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그거를 분사시켜서 했는데 제대로 안 먹혔고, 그나마 성공한 게 도요타의 어디야, 렉서스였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니까 그냥 현대차에서 왔다가 고급차로 계속 인식이 되어서 그게 먹히면 그때 분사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예, 분사를 한다는 거는 성공 가도를 회사가 확신했다, 아니면 반쯤 확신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어, 긍정적인 뉴스라 어떻게든 잘 지켜보실 필요가 있, 있겠, 아유, 있겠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금감원에서 크래프톤의 상장을 좀 제동을 걸었다라는 소식입니다.
막, 네.
공모가가 좀 높아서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다라는 우려 때문에 증권신고서를 정정을 요구를 했습니다.
음, 네.
크래프톤이 십육 일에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했었는데요. 이때 제출하면서 월트 디즈니, 워너 뮤직 그룹 등의 글로벌 컨텐츠 기업의 평균 피이알인 사십오 배를 적용을 해서 크래프톤 기업 가치를 삼십오조다라고 책정을 했었는데요.
아, 음, 아, 아하, 음,
금감원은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하나에 좀 의존을 하는 만큼 비교 대상 기업이 잘못 선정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좀 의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네, 오늘부터 수요 예측을 하기로 했었는데 이 일정이 좀 delay가 됐고요.
음, 음,
크래프톤의 공모가 정정에 따라서 향후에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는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등의 기업들도 좀 이 눈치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이십오 점은 적은 양이 아니에요. 시가총액 상위 한 십 위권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물론 훌륭하고 대단한 거고, 삼십오 조?
삼십오 조요. 네.
그러네. 십 위권 안에 들겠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어, 어, 멋지죠.
그쵸.
이렇게 멋지긴 한데, 어, 월트 디즈니 워너브라더, 워너뮤직하고 똑같은 거는 조금 심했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강병원도.
어, 아니 근데 이제 성장성이 높으니까 뭐 바이오 회사는 받잖아. 어, 근데 왜 게임 업체는 왜 못 받아? 그렇게 생각은 또 할 수도 있는 거긴 한데 또 월트 디즈니하고 비교해 보니까 조금 그러네.
네. 음.
예.
일단 이 게임 회사가 가진 이 아이피를 어느 정도로 확장을 해서 사업화시킬 수 있느냐, 이게 좀 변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런 컨텐츠 기업하고 좀 동일한 value를 적용을 받으려면 좀 아이피의 확대 가능성에 대해서 좀 증명을 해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네. 아이피라는 건 지적재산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지적재산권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이 지적재산권으로 예를 들어 미키마우스로 만들 수 있는 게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이쪽 그 배틀그라운드의 아이피는 있겠지. 근데 이제 확장 많은 애들이 있어요. 이 아이피를 무지하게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일 무서운 게 일본 애들이잖아.
음,
일본 애들은 수많은 드래곤볼부터 해가지고 엄-, 엄청나게 많은 아이피가 있잖아요.
그렇죠.
안 할 뿐이지.
음,
음. 계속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할 따름이죠. 이때 치고 나가야 됩니다. 저쪽에서 거인이 움직이지 않을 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십팔 일부터 오늘부터죠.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행사가 개막이 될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칠월 일일 목요일까지 지속이 되고요. 행사 주제는 Connected Impact이고요.
음.
그래서 파이브지, 아이오티, 에이아이 기술 등이 주로 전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음.
코로나 여파로 작년에는 안 열렸다가 올해 이 년 만에 어, 개최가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아직도 코로나가 막 지속되니까 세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온라인으로 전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주목할 점은 일론 머스크의 기조연설이 있습니다.
네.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이 위성 통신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율주행차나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지면 요거보다 이제 우리가 쓰는 거는 사 점 오 기가니까, 어, 자꾸 오 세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나라를 오 세대로 생각하시면 상상력이 발휘가 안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요거보다 한 단계 더 빠른 진짜 오 세대가 이제 펼쳐지게 되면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첫 번째는 게임이 될 거예요. 그거 사실은, 어, 제가 아마 작년 초부터 얘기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서야, 어, 결국 항상 이렇게 생각했던 거가 실현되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저는 그래서 항상 주식을 사기 전에 막 이빨을 깨물 때가 많아요. 또 먼저 잡고, 어?
음, 막 사고 싶어서.
어, 막, 아, 이거 막 상상력이 돌리면 막 이렇게 먼저 돌아서 훅 하고 먼저 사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특별히 젊었을 때 많이 그걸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그러고 나면 한 육 개월, 일 년 동안 안 움직여.
음,
왜냐면 때가 안 왔으니까. 그러고 나서 때가 오면 팔아. 그리고, 아, 내가 저걸 샀었는데 이러면서 안타까워하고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상상력을 돌리는 것까지 좋은데 이게 시점으로 적용되는 게 생각보다 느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그런 것들은 고민하면서 지금 파이브지, 파이브지 난리 쳐가지고 파이브지 됐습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때 저도 그건 분명히 기억이 나는데 지금 파이브지, 파이브지 아닙니다. 사 점 오 세대입니다. 라는 말씀 여러 번 드렸었는데 이제 오 세대가 진짜 오면 저는 진짜 컨텐츠 세상이 올 것 같습니다. 놀라운 컨텐츠 세상. 그때가 되면 그때부터 이제 브이알도 되고 그때부터 메타버스도 이제 본격화 될 수도 있는 거고 아직까지는 조금 선행적으로 움직이는 거라서 어 쉽게 얘기하면 돈이 안 돼 지금은.
네.
그래서 급할 건 없다. 천천히 보자 라는 생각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또 테슬라 소식인데요.
음, 네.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 결함 때문에 중국에서 이십팔만 오천 대가량의 테슬라 차량이 리콜 결정을 됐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십팔만 오천 대 리콜이면 테, 테슬라 입장에서 망한 거야.
그렇죠. 굉장히 많은 수죠.
네, 네.
예, 운전자가 인지 못하는 사이에 급가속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알려졌고요.
음,
리콜 대상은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된 모델 쓰리, 모델 와이 이십오만 대와 해외 수입된 모델 쓰리 약 삼만 오천 대 정도라고 합니다.
음.
이는 중국에서 생산된 차량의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이고요.
그러니까, 네,
이번 리콜은 고객이 직접 차를 끌고 매장을 방문해서 뭐 리콜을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고객들은 이제 원격으로 크루즈 시스템을, 크루즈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면 된다고 합니다. 과거에 리콜 사태와 같은 이런 큰 비용은 들지는 않겠죠.
이게 놀라운 일이죠.
놀랍죠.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십팔만 오천 대 했으면 망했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아, 물론 리콜한다고 망하진 않은데, 왜냐면 판차 전부를 리콜하니까 크다는 거죠. 근데 별일 없다. 이죠.
음, 그쵸.
예, 별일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 세상이 달라진다. 자꾸 이제 전기차라고 얘기하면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작년도 제가 이제 테슬라 처음 얘기할 때 자꾸 전기차라고 얘기하지 말아라. 전기차로 생각하면 이거 이해 안 된다. 이거는 어, 전자제품, 핸드폰에다 바퀴 달았다는 개념이 훨씬 더 빠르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소프트웨어 기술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어, 역시나, 어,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놀라운 일.
음,
그리고 진짜 놀라운 일이 뭡니까? 테슬라 왜 그 사실 그 단차도 많고 마감도 후지고 이랬는데 왜 열광할까요? 그 매수 이후 만족도가 왜 높을까요? 차가 업그레이드 돼서 그래요.
네, 오티에이 시스템이죠. 예.
예, 한 번도 자동차는 매입한 이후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거 하지 않습니까? 튜닝 하지 않습니까?
음,
바퀴, 휠, 뭐 별거 별거 다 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런데 어, 이 차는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모든 전기차의 어, 소프트웨어가 제대로 달리기 시작하면 이런 일이 벌어질 건데, 전기차라고 되는 건 아니고요. 전기차는 일단 기반 기술이고 그걸 근거로 되는 건데, 기반 기술은 맨-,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브이알, 에이알에 열광하지 않는 이유는 아직 기반 기술의 디바이스가 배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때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소프트웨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드웨어가 중요해요.
음,
하드웨어가 깔리고 나면 그 다음 소프트웨어의 일들이 펼쳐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어, 우리가 어디서 봤습니까? 지금 뭐 비티에이고 뭐고 우리나라 잘 나가는 뭐 그 관련 소프트한 사업을 하는 그런 모든 업체들은 언제부터 이렇게 터진 거예요? 스마트폰, 아이폰 이후 아닙니까?
그쵸.
예, 아이폰이 등장한 이후예요. 그러니까 디바이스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디바이스가 준비되고 나야 그 다음 단계 진도가 빠진다는 거 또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 테슬라가 먼저 하드웨어를 깔고 진도를 빼고 있다는 게 이제 앞으로 다른 회사들이 얼만큼 이걸, 저는 그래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걸 빨리 습득하는 업체들은 이기고 늦게 습득하는 업체들은 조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국은 그나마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가능성이 높죠.
음. 네.
어, 자기, 그러니까 약간 하, 서자 느낌 있잖아요. 자동차 계열의 서자 느낌 있잖아요. 옛날에는 하인이었고, 어, 진짜 외국, 아, 이게 좀 안 좋은 <laughs> 비유인데, 그러니까 완전 뭐 이제 밖에 자식이었는데 이제 그 혈통을 이어받기 시작했죠.
음.
예, 이제 삼, 현대차의 어, 엔진 시스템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혈통을 이어받았는데, 어, 피 색깔이 완전히 바뀌는 거야.
네.
어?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때 다 빨간색 나는 내 혈통이야 라고 주장하던 애들은 앞으로 굉장히 힘들어질 것이고, 이걸 변신을 빨리 하면 되는데 밖에서 서름을 많이 받았던 자식이라 아주 빠르게 교체를 하고 있거든요, 색깔을.
네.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다. 잘못하면 벤츠 같은 데도 나가 떨어질 수 있다. 브랜드 믿다간 조진다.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럼요. 음.
오늘은 또 이제 월요일이니까 저희가 또 이따 여덟 시쯤에 연합 인포맥스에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네, 연합 인포맥스. 네, 오늘 자동차 나왔는데, 어, 어, 오늘 전기전자 김지산 센터장 그쪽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분이죠.
음.
이, 우리가 연합 인포맥스에서 나가면서 정말 감사한 게 업계 최고의 어, 수준 높은 애널들하고 이렇게 대담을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음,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하, 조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잘 모셔야 되겠죠?
잘 모셔야죠.
네, 자꾸 조지면 아무도 이제 안 나와.
<laughs>
어, 누구라고요?
음.
곽상준이요? 안 나가, 안 나가.
<laughs> 그렇게 되지 않길, 네, 부드러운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될까봐. 네, 그래서 아, 네, 부드럽게. 아, 저 성격 더러워가지고 이럴 때 큰일 나요. 그러니까 그때 그래서 아이알 한 담당자한테 전화했다 욕먹었잖아요. 왜 그런 식으로 전화를 하냐고.
음,
하, 검찰에 가면 잘할까봐. 어?
그러게요.
취조하듯이. <laughs> 네, 성격 바르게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진중한 진행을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